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게 지금 웬일이야. 크리스마스. 자, 부쩍. 자, 프리티다육에도 크리스마스 화분이 왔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화분입니다. 크리스, 크리스마스 화분인데요. 자, 일 번, 일 번은 크리스마스 화분이, 자, 일 번 지금 정사각 세트로, 자, 요 정도 사이, 요 정도밖에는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제가 요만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만나보실 수 있게끔. 자, 프라임 화분입니다. 프라임 공방분인데요. 프라임 공방분인데, 우리 고객님들 지금 산타, 와우, 산타, 산타고, 여기도 산타, 어, 산타. 그리고 자, 뒷면으로 돌아, 어머, 여기는 무슨 시도, 요거는 요것만 시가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 산타만, 산타만 적혀 있는데요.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뭐 별 하나의 쓸쓸함과 뭐 요거 윤동주 시인님의 별 헤는 밤이라는 그런 시를 여기다, 어, 써놓은 것 같은데요. 딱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네 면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살짝의 지금 요 펄감 보이시죠? 살짝 이렇게 펄감이 보이죠? 예쁩니다. 보일 듯 안 보일 듯 하면서 이렇게 살짝의 그 펄감이 정말 예쁘네요. 어우, 요렇게 반짝반짝 밤하늘의 별처럼 <laughs> 반짝반짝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 이거 보시면은, 어, 어, 크리스마스가 부쩍 다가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여기는 어우, 크리스마스 요렇게 살짝 그냥 어머 예쁘다 요런 느낌, 크리스마스 트리를 하고 있는 요런 느낌의 또 아이들, 아, 또 이 애기들, 애기들 또 크리스마스 트리, 어, 창문 바깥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그런 느낌. 어, 예쁩니다. 어떻게 이런 옛날에 그냥, 어, 교회 가야 될 것 같은 <laughs> 크리스마스 날, 자, 교회에, 교회 가서, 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laughs> 어, 그 맞춰서, 어, 왠지 율동을 해야 될 것 같은 우리 실장님 이번에 교회 가서 율동한답니다. 그래서 야, 오십한 살이 먹어갖고 율동을 하냐 제가 그랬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음, 오십, 육십, 육십 넘으신 분도 율동을 하는데 뭘 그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자, 수, 어, 여기 천사도 있네요. 아, 예쁘다. 추억이 새록새록한 그런 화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 그 이게 전사 작업을 한 건데요. 자, 전사 작업하는 건데 레키나트라 그래서 전사 작업한 거예요. 근데 여기 반짝반짝하게 요렇게 더 해주셨죠. 이렇게 반짝함을 이게, 음, 벗겨질까봐 걱정이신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어, 사장님께서 팔월 달부터 비를 흠뻑 맞춰보고, 자, 일단은, 어, 그냥 생 노지 한번 내놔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너무 괜찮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 뭐 긁어서 떨어질까 그런 생각 아닙니다. 여기 위에다가 다 작업을 해놔서 그렇지 않습니다. 화분으로 쓰실 수 있게끔 뭐 이거를 <laughs> 어, 뭐 한 십 년 쓰면 모를까. 아, 자, 일단은 우리 고객님들, 자, 제가 사이즈 체크를 해드릴게요. 좀 말이 길었습니다. 자, 예쁜 아이. 자, 우리 크리스마스, 자, 산타 복장을 한 아이가 아, 보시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점 한 칠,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내직경으로 따지면 내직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화분에는 우리 심을 게 너무 많지요. 자, 근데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자, 요 사이즈는요, 우리 고객님들 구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이게 사이즈가 다 동일하게 똑같지가 않아요. 아이고야, 이제 다 깨먹겠네. 자, 요거밖에 없다면서 깨먹으면 어쩌려고. 자, 여기는 구 점, 요것도 구 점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깨먹진, 어휴, 금방 떨어뜨렸는데 괜찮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 요런 캐릭, 자, 요 캐릭 어디선가 많이 봤던 그런 막 동화책 속에서 쑥 튀어나올 것 같은, 어디 영화에서 보던 한 장면 같은, 어디 만화에서 봤던 그런 한 장면 같은 그런 요렇게, 어, 추억이 담겨 있는 그런 캐릭들이 지금 여기 많이 있죠. 아이고, 애기들 여기 썰매 놔두고. 자, 그러면서 이렇게 네 면이, 네 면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네 면이 이렇게 다 재미있게 표현이 돼 있는데요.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자, 일 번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일 번 크리스마스 분입니다. 일 번. 자, 우리, 어, 지인들께 선물 한번 해보세요. 일 번 만 삼천 원씩이고요. 자, 제가 왜 이걸 세트를 안 묶었냐? 제가 세트를 안 묶었습니다. 세트를 묶으면은 여러분에게 이 저기를 줄 수가 없어요. 자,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세트를 묶어버리면 만약에 네 개씩 세트를 묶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몇 분이면 끝나요. 한 네다섯, 진짜 한 열 개 하신 분도 있어요. 그럼 네다섯 분이면 끝납니다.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기 때문에, 자, 만 삼천 원씩 각각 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세트를 안 묶었습니다. 두 개 사실 분 두 개만 사셔야 되고, 자, 그럼 택배비 부담이 있으시겠죠? 그거는 우리 고객님들 부담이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자, 선수량이 없는 관계로 각 만 삼천 원씩 해서, 어, 세트 안 묶었습니다. 자, 요렇게요. 자, 요런 느낌인데, 자, 이 아이는 어떤 느낌이냐? 요거는 제가 삼 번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느낌으로, 자, 요거를 제가 사면이, 네 면이 다 이렇게 다르다. 요렇게. 자, 그림도, 전사작업한 그림도 전부 다 다르게 제가 요렇게 지금 묶어놔 봤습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우리 고객님들? 너무 예뻐요. 예쁩니다. 제가 요건 집에 데려가려고 요렇게 심어놓은 아이입니다. 자, 이건, 어, 영상에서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농이에요. 아우, 너무 예뻐. 어떡할 거야. 이 번 너무 예쁜 거 어떡해, 이걸. 아우, 아가들 이렇게 <laughs> 참, 아, 이 캐릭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어떡하면 좋아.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아우, 예쁩니다. 예뻐요. 진짜, 아우, 앙증맞고 귀여워. 자, 우리 고객님들 다리는, 자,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도 완전 귀엽게, 요렇게 귀엽게 다리에도 문양을 넣어줘. 프리티 공, 이 아이가 지금 프리티 다육에서, 자, 프리티, 아, 프리티 다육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프라임 공방분입니다. 프라임 공방분. 자, 프라임 공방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프라임 공방분은 자, 사이즈 이 번 체크해 드릴게요. 이 번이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요것도 구 점 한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근데 내직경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팔 센티미터의 내직경이면요, 우리 고객님들 웬만한 거 다 심어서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자, 집에서는 너무 사이즈 괜찮은 거죠. 자, 사이즈 체크해야 되는데, 자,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사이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도 보이는 게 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 번 롱 사이즈도 각 만 팔천 원씩이고요. 자, 세트가 지금 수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얘도 각각 판매를 합니다. 각 만 팔천 원씩이고요. 얘도 세트를 묶어버리면 우리 고객님들 몇 분 못 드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두 개씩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선물을 해보세요. 자, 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왠지 크리스마스 느낌의 그런 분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라카이. 자, 우리 캐릭화분입니다. 우리, 우리 고객님들 어디 책받침에서 툭 튀어나올 것 같은, 필통에서 툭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자, 우리 이 번 롱 사이즈 만 팔천 원입니다. 자, 하얀 바탕에 너무 예쁨 예쁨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사라카이. 자, 사라카이. 자, 우리, 어, 고객님들, 어, 자, 캐릭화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요 아이는 이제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 낮은 사각이고요. 낮은, 어, 정사각이죠. 정사각인데 각 만 삼천 원씩. 요것도 보이는 게 다예요, 우리 고객님들. 제가 아까 이 아이 정사각 보여드렸지요. 자, 정사각 아까 사라카이 요걸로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는데, 오, 내가 이거 들 수 있나. 야, 이렇게 하고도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들죠. 자, 이거 마사 작업한 건데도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요렇게. 어우, 예뻐 예뻐. 어떡할 거야. 너무 예뻐. 자, 요렇게. 자, 보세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자, 요렇게 앞면에서 봤는데, 아우, 예쁜 캐릭 화분이 있었어. 자, 캐릭이야. 근데 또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 옆면 요렇게 돼 있고요. 자, 또, 어, 이쪽은 또 다른 캐릭이 나와. 그러니까 뒷면이죠. 이 아이의 뒷면. 자, 이 아이의 뒷면. 자, 다른 분위기에 이렇게 돌리면은요, 다른 분위기에 다른 이 캐릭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우, 너무 예쁘죠? 그래서 뭐 내 면을 전부 다 재미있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흰색 화분에다가 흰색 바탕이기 때문에 뭘 심어놔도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외두를 심어놔도, 아, 이런데 소형창 하나씩 심어놓으면 진짜 예쁘겠네. 밭에서 툭툭 뽑아가지고서. 아, 나 갑자기 그런 생각을 했네요. 자, 그러면서 우리 캐릭 너무 예쁘지요? 자, 우리 고객님들, 자, 어, 필통, 책받침, 젓가락, 공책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자, 사라카이, 사라카이 캐릭. 자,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아우, 예뻐. 이 소녀는 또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자, 우리 고객님들 요거 추억이 새록새록한 요런 아이. 자, 지금 크리스마스 분은 일 번 딱 한, 한 세트, 음, 그 일 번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게 크리스마스 딱 한정판. 지금 크리스마스 다가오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시라고, 자, 일 번 보여드렸고요. 자, 일 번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만 삼천 원입니다. 자, 만 삼천 원인데요. 자, 아, 크리스마스 한정.
한정입니다. 여기 보이는 게 다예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세트를 묶지 않았습니다. 요게 다기 때문에요. 자, 정사각 만나보실 수 있고 일 번이요. 자, 이 번은 롱사각입니다. 롱사각인데 롱 요것도 지금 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 사이즈. 너무 사이즈 괜찮아요. 자, 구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점 칠 팔 센티미터 나오는데 어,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이 아이한테 자, 여기 지금 요렇게 해서요. 자, 그럼 여기 긴 게 있었잖아요. 자, 긴 게 있어요. 자, 긴 게 있으면은 자, 사라카 긴 화분이 있으면 자, 여기다가 또 짧은 화분을 이렇게 위아래로 위아래로 이렇게 갖다가 여기다가 또 뭘 심어놨을 때 목대 있는 아이든지 어, 그냥 외두 그냥 딱 붙은 아이를 심어도 예뻐요. 그런 아이 심어도 예쁜데 자, 위에 사이즈고요. 아래 사이즈 낮은 사각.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도 어떨까 싶은 생각에 제가 이렇게 심어놔 봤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자, 분위기 비슷하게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묶어 놓으셨네. <laughs> 참, 아, 이제 진열도 잘해. 자, 아, 아이 원피스까지 맞춰서 이렇게 해놨네. 아이고야 사장님. 자, 근데 어떻게 해요? 요거 지금 제가 찜한 거 동그라미 친 거 이걸로 주세요. 그거는 아니 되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랜덤으로 나갑니다. 전부 다 랜덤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요 아이도 각 만 삼천 원씩인데 삼 번도 낮은 사각 만 삼천 원입니다. 근데 다 랜덤입니다. 저희가 분위기 비슷하고 그냥 비슷비슷하게 그냥 캐릭으로 해서 다 드릴 거예요. 근데 일단은 얘는 일단은 우리 고객님들 받았을 때 자, 이쪽의 분위기 다르고 이쪽 분위기 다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이쪽으로 놔도 되고 어, 우리 고객님들이 분위기를 맞추시면 돼요. 저희는 이렇게 골라만 드릴 겁니다. 요 분위기, 요 분위기. 자, 분위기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고객님들이 분위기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요렇게. 자, 다르지요? 자, 요렇게 다 다릅니다. 난 요렇게 놓고 싶어도 되네. 아우, 예쁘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반짝거림의 펄감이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요. 그리고 이 재질감도 저는 이 질감도 참 좋습니다. 이 질감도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요렇게 해서 음, 캐리카분들, 자, 사라카이, 자, 캐리카분입니다. 자, 일 번, 일 번은 크리스마스분 한정판이고요. 지금 한정입니다. 어, 저희는 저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뭐가 다르냐? 자, 여기는 동글동글하게, 자, 동그란 이 작품이 보일 수 있게끔 여기 동그란 안에 자, 요렇게 산타를 이렇게 동그란 액자처럼 이렇게 해서 요 안에다가 동그란 액자에다가 분위기 표현해서 넣어주셨죠? 근데 이 아이는 요렇게 자, 다르지요? 자, 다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하고 이 아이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자, 일 번, 자, 일 번으로 해서 각 만 삼천 원씩 해서 나갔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 번은 자, 만 팔천 원씩 롱 사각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거 가격 잘 기억하셨다가 주문 빠른 주문하시고요. 자, 사이즈, 이 사이즈는, 사이즈는 말할 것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사이즈 자체가 집에서 정말 쓰기 좋은 사이즈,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뭐 고민하실 필요도 없고요. 자, 만약에 거리대 나갔을 때도 진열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갖다 놔도 이쁘고요. 자, 얘를 이쪽으로 돌려놔도 이쁘네. 자, 제가 이쪽으로 또 돌려놓을게요. 자, 요렇게 돌려놓고 요렇게 놔도 예쁘고요. 자, 그리고 또 다시 얘를 빼고 자, 또 제가 요 캐릭을 갖다 또 여기다 넣어 볼게요. 요렇게 넣어도 예쁘고요. 자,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그냥 어떻게 놔둬도 예쁜 아이, 그런 아이가 이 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또 긴 거를 여기다 놓고, 제가 긴 농분을 놓고 또 여기다가 짧은 거 올려놓고 다시 먼노 제가 요거를 심어서 이제 집에 갖고 가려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서 앞뒤로, 앞뒤로 요렇게. 자, 앞뒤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심어 놓은 것도 자, 보시면 요렇게. 자, 제가 아직 높은 데다 못, 못 심었습니다. 심을 겁니다. 자, 요렇게 표현을 요렇게, 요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자, 이 아이는 자, 삼 번입니다. 여기는 삼 번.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지금 수량은 보이는 게 다예요. 그래서 제가 세트를 안 묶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빠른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정말 농사학 같은 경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만 팔천 원 가격, 이런 가격 만나보시기 힘드시고 정말 이런 가격에는 요런 화분 사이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자, 일단은 수량을 요거밖에 준비 못한, 이게 첫 출시입니다. 우리 프라임 공방 화분에서 첫 출시, 출시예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 수량을 요거밖에 못 만나보게 하는 게 정말 서운할 뿐입니다. <laughs> 자, 우리 고객님들, 자, 프라임 공방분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자, 요런 지금 딱 준비되어 있는 수량이 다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오늘 저녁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